어, 굳이 기업 탐방을 가지 않는다는 것은 이 회사는 미래를 예측하지 않고 어떤 기업의 주가의 향후 진로라든지 가격을 예측하지 않고 지금 현재의 주가에 들어있는 정보를 분석하는 것을 토대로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탐방을 가거나 아니면 기업의 어떤 뭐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것들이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소-, 어디에 소재하더라도 사실은 뭐 별 차이가 없고요. 어, 텍사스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뭐 비용도 좀 저, 그 회사 운영 비용이 저렴하고 그리고 직원들이 살기에도 저렴한 비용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더 만족도도 높다고 합니다. 결국은 액티브 시장 있고 패시브 시장이 있는데 이 중간에 어딘가 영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보면은 제안서에 어느 정도 설명이 돼 있는데 그 중간 영역을 이제 이분들이 많이 이제 정의를 하고 원래 뭐 있는 영역인데 이제 다 대부분 패시브 아니면 액티브를 생각하시니까 중간 영역을 본인들이 dimensional way라고 <laughs> 정의를 하고 그 부분은 이제 메꿔 나가서 이제 비즈니스를 키워온 거죠. 네, 그래서 삼십오 년, 삼십육 년 정도 됐을 텐데 운영 전략은 딱 하나예요. 어떤 자산에도 다 하나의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제약 조건, 뭐 compliance 같은 거 하는 제약 조건이 있고, 그다음에 고객이 원하는 뭐 초과 성과의 수준 두 개만 넣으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다 나오거든요. 매매도 시스템 자동으로 합니다. 매니저가 누가 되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네. 애플 주식을 살 때 애플 주식이 앞으로 어떤 제품이 나와서 어떻게 애플의 어, 이익이 더 나올 것인지를 예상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애플이 가지고 있는 현재 가격과 시가총액과 그리고 그들의 book value, 장부가라는 걸 보게 되면 이것이 지금 현재 소형주인지 대형주인지, 그리고 이게 어, book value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 저평가되어 있는지, 그리고 과거까지 나온 이익성, 수익성의 퍼센테이지가 다른 피어 그룹 대비해서 얼마나 어디 정도 위치하고 있는지 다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석한 점수를 바탕으로 해서 이것을 시가총액 비중보다 더 많이 가져갈지 적게 보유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